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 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화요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떠나서는 제게 행복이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에 기쁨과 평안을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책 백칠십사 쪽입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귀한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우리의 심령에 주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것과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건 우리가 있고 싶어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하셔서 죄사함 받게 하셔서 하나님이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건 뭐와 같은 거냐 하면, 농부가 다른 나무에 붙어있던 가지를 잘라서 그 가지를 새로운 나뭇가지에 접붙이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하는 것은 그 새로운 나무에 붙은 가지가 나무에 있는 나무 줄기와 함께 교제하는 것입니다. 모든 열매의 핵심은 있는데, 주님 안에 있는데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 아니라 거하는데 열매를 맺는 핵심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까지는 주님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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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가 누구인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십오 장에 가서는 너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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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라는 말이 스무 번 이상 나옵니다. 십오 장은 열매를 우리가 맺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너희는 열매 맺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열매 맺는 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 열매 맺는 방법이 뭐죠? 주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 교제의 핵심이 뭐냐? 사랑으로 교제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구 절을 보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리스도와의, 그리스도와 사랑으로 교제하라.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하신다라는 말이 아가파오예요. 뜻은 기뻐한다, 그리워한다, 위하여 헌신한다, 존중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교제의 내용이에요. 예수님도 우리를 보면 기뻐하세요. 우리가 갓난 아이를 보면, 우리 손주를 보면 한없이 기쁘잖아요. 아휴, 예뻐 죽잖아요. 그냥 그 갓난 아이가 아장아장 걸어오면 정말 뭘 해줘도 아깝지 않잖아요. 그리고 자주 안 오면 막 그립잖아요. 보고 싶잖아요. 뭐 하나? 우리 손주는 뭐 하나? 그런 마음을 갖잖아요. 그래서 전화하잖아요. 야, 영상으로 좀 통화하자. 그리고는 영상통화로 또 얼굴 보면 정말 아, 보고 싶어서 환장하잖아요. 그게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그러신 거예요. 기뻐하고 그리워하고 뭐든지 아까워하지 않고 다 해줄 마음과 그러한 생각으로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면 거하는 건 사랑의 대상이 바뀌는 거잖아요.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손주 사랑하는 것처럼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여 주님 만나는 게 기쁘고 주님이 늘 그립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아까워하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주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을 존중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게 교제하는 거예요. 그 교제의 핵심이 뭐죠? 십 절 보세요. 그 교제의 핵심이, 사랑으로 교제하는 것의 핵심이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이 계명을 억지로 지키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지키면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거예요. 주님이 얼마나 이걸 행복해 하실까, 그거예요. 그 마음으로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계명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엔톨레입니다. 엔이라고 하는 말은 안에 이런 뜻이고, 텔로스라는 말은 끝까지 도달하다 이런 뜻이에요. 엔톨레는, 계명이라는 이 엔톨레는 뭐냐 하면 끝까지 지키도록 돌에 새겨놓은 말씀이에요. 돌에 새겨놓은 말씀은 지워지지가 않아요. 돌에 새겨진 계명은 지워지지가 않아요. 근데 아버지의 계명은 몇 개예요? 열 개예요. 십 계명이죠. 우리 주님의 계명은 몇 계명이에요? 일 계명이에요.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와 있는 새 계명이에요.
주님의 계명은 딱 하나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하나의 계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계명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계명은 안 바뀌어요. 끝까지 이 계명을 지키도록 헌신하고 수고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십일 절 보세요. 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주님의 기쁨이 그의 심령 안에 들어와요. 내가 너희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차라, 기쁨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차라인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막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하는 거예요. 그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하는 그 기쁨을 맛보는 길이 뭐예요? 사랑을 위해서 주님이 명령하신 이 한 가지의 계명을 위해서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주신 이 한 가지의 계명, 사랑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우리 덕분에, 우리 때문에 큰 기쁨을 느끼시고 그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지게 되는 거예요. 손주 행복하게 해주면 손주가 행복해요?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행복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행복하지요. 말할 필요 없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행복한데 또 동일한 거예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이유 때문에 우리가 말할 수 없이 기뻐요. 근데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래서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사랑을 위해서 살고 또 사랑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의 목적도 사랑이에요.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함으로 사랑하게 될 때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나도 기쁨이 충만해요.
주님의 계명 끝까지 변하지 않는 유일한 계명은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 계명, 그걸 요한복음 십삼 장에는 새 계명이라고 불러요. 그 계명 딱 하나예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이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위해 목숨을 내놓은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위해 내 생명을 내어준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생명을 내어주라. 이런 계명이에요. 그리고 그 계명을 따라 사랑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사람은 더 이상 뭐예요? 종이 아니에요. 뭐지요? 주님의 친구예요. 십삼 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주님이 이미 우리를 친구로 대하셔서 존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셨어요. 그걸로 우린 구원받았고, 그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걸 우리도 함께 실천하는 사람이 되므로 뭐가 되는 거예요? 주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주님 안에 있는 것과 거하는 건 다른 거예요. 있는다 그래서 열매를 맺을 수는 없어요. 열매를 맺으려면 반드시 주님 안에 거해야 돼요. 그 거한다는 건 사랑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거고, 결국은 인생의 목표가 사랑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주님의 목표는 사랑이 목표지 일의 성과를 내는 것이 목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일의 성과를 내려고 막 싸우지 마세요. 성과는 주님이 내시는 거예요. 성과는 열매가 아니에요. 우리의 열매는 사랑이에요. 사랑으로 행할 때 그때 열매가 맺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삶, 그건 사랑을 목표로 사랑을 위해서 기도하고 끝까지 사랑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 기쁨이 우리에게 그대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우리도 기쁨이 충만하여지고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큰 기쁨으로 충만한, 가득 찬 그러한 신비한 삶을 살게 됩니다. 뭘 위해서 삶을 살고 있느냐고 주님이 이 새벽에 묻고 계십니다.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사랑을 위해 사십시오. 다른 게 아니라 오직 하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품어주고 서로 기뻐하고 서로 그리워하고 서로를 위해 헌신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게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우리가 맺어야 되는 가장 대표적인 열매입니다. 우리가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을 당연히 주님의 통로니까 행해야 하지만 설령 우리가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사랑이 있으면 그걸로 이미 열매를 맺어 열매를 충만하게 맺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교회에 갔더니 그 교회 안에는 사랑이 있더라. 내 아버지는 예수 잘 믿는 사람, 예수 잘 믿는 사람의 핵심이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는 날 정말 사랑했어. 우리 목사님은 날 정말 사랑했어. 우리 장로님은 정말 나를 사랑했어. 우리 속장님은 날 정말 사랑했어. 그 사랑이 열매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위하여 살 때 거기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내가 기쁜 삶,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한량없는 존중과 또 사랑을 받는 삶을, 삶을, 사랑을 받는 삶이 있습니다. 그러한 주님 안에 거하는, 주님 안에 거하여 사랑의 열매를 맺는 시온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 있는 것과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 이미 있으니 이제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이유가 달라지게 해주시고 삶의 목적이 달라지게 해주시고 기도의 목적이, 기도의 이유가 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지 않는 자들이, 믿지 않는 가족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걸 확인하게 해주시고 그 사랑이 전염되고 사랑이 전달되어 그들도 다 구원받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거룩한 새벽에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시온교회가 사랑으로 충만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모든 가정이 사랑으로 충만한, 사랑의 기쁨이 충만한 그러한 행복한 가정이 되도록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큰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기도할 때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우리가 기쁨으로 충만한, 사랑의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치유 능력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치유 능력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붙들고 우리 뜨겁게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의 사모님에게 건강과 성령의 능력을 주옵소서. 목사님께 치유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손을 얹을 때마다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사 모든 성도가 치유를 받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사단과 마귀를 물리치는 영적 권세를 주셨으니 사용할 때마다 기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신유의 은사, 권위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기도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청각장애인이 들으며 암병들이 쏟아지며 에이즈병균이 소멸하여 치유되며 악한 영들이 나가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갇힌 자들이 자유함을 얻는 기적과 이적과 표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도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